안녕하세요. 친절한 아리쌤입니다. 오늘은 유튜브의 채널 아트 그리고 썸네일 프로필을 제작하는 방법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프로그램은요, 미리캔버스입니다. 미리캔버스 이제 많이들 아시죠? 모르는 분들 많지 않으신 것 같아요. 자, 미리캔버스를 이용하면 굉장히 쉽고 빠르게 많은 이미지를 제작하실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 미리캔버스의 템플릿을 이용하는 방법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미리캔버스에 들어오시면 일단 로그인 하셔야지 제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회원가입이 안 돼 있으신 분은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자, 위에 보면 여기 템플릿이라고 있어요. 이 템플릿을 한번 눌러 볼게요. 자, 템플릿을 눌러보면은 굉장히 여러 가지 템플릿이 나오는데 이 미리캔버스의 장점은 무료라는 거죠. 자, 저작권 걱정 없는 수만 종의 디자인 템플릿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디자인 전공자들이 만든 템플릿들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씩 우리가 필요한 사항만 변경해가면서 쓰시면 굉장히 좋은 높은 퀄리티의 이런 이미지들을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템플릿들이 이렇게 있어요. 한번 구경도 해보시고 이것저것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쓸 것은 무엇이냐? 자, 우리 처음 만든다고 했던 거 뭐가 있었죠? 템플릿 중에서 이제 유튜브 썸네일, 여기 보이시죠? 유튜브 팟빵 썸네일이라는 것을 만들 거고요. 그리고 여기 유튜브 팟빵 채널 아트라는 것을 만들 겁니다. 그 다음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로고 프로필을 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유튜브 팟빵 썸네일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면은 굉장히 많은 템플릿들이 있어요. 제가 오늘 여기에서 템플릿을 이용해서 하나 제작을 했는데 제가 처음에 썼던 거 바로 이거죠. 이 고양이가 있는 하루 만에 이모티콘 만들기 이거였는데요. 이 템플릿을 이용해서 제가 채널 아트를, 이 썸네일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 템플릿 사용하기를 누르면 여기에 있던 것들이 소스들이 다 같이 넘어오는 거예요. 저는 지금 이 제가 골랐던 이 노란 고양이 그대로 사용하고 글씨만, 텍스트만 변경했습니다. 자, 보시면 그대로 다 넘어오죠. 그럼 여기에서 내가 이 하루 만에 이모티콘 만들기 여기만 여기, 그리고 렛츠 스타트 여기만 변경을 했어요. 여기를 친절한 아리쌤이라고 바꿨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 위에 줄을 요렇게 해서 지우고 유튜브 여기 색깔만 바꿀 수 있죠. 이 유튜브를 그대로 클릭을 하시고 이렇게 쭉 긁어서 여기 글자색 왼쪽에 보시면 글자색을, 자, 저는 빨간색, 유튜브 하면 왠지 빨간색이 생각이 나잖아요. 그래서 유튜브하고 채널 아트, 썸네일, 프로필 만들기 이렇게 했는데 글씨가 굉장히 크죠. 그래서 이 글씨를 얘네들만 조금 줄여줬어요. 지금 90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한 72 정도로 줄이니까, 자, 이렇게 하면 두 줄로 해서 변경이 됐죠. 자, 이렇게 해서 했는데 지금 제가 하나 작업을 아까 안 했었나 봐요. 여기 보시면 고양이가 앞으로 와서 채널 아트인데 제널 아트처럼 보이죠? 이때는 이 고양이를 글씨 뒤로 보내주는 게 좋겠죠? 아니면 이 글씨를 앞으로 나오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글씨를 저는 맨 앞으로 나와보게 할게요. 여기 왼쪽에 보면 순서가 있습니다. 순서 앞으로. 앞으로 했는데 안 나오네요. 앞으로 한 번 더. 앞으로 한 번 더. 이게 몇 번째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저는 맨 앞으로 보내고 싶잖아요. 맨 앞으로 라고 눌렀더니 제일 앞으로 나왔습니다. 이 배경 그리고 고양이, 이 글씨 이런 게 다 층층층층층층 쌓이는 거예요. 이런 걸 레이어라고 하잖아요. 그 순서를 제가 위로 할 것인지 밑으로 할 것인지 어디가 보이게 할 것인지를 설정해 주는 게 바로 이 순서입니다. 자, 여기에서 변경을 해서 저는 이걸로 썸네일을 만들었죠. 자, 다운로드를 누르시고 그냥 이 웹용으로 PNG 그대로 사용하셔도 돼요. 그 다음 빠른 다운로드를 하시면 여기까지 하시면 이제 제가 이미지를 완성하게 된 것입니다. 그 다음 또 다른 템플릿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은 템플릿이 있겠죠. 자, 이번에는 템플릿 중에 지금 방금 거는 제가 글씨만 한번 바꿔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채널 아트죠. 채널 아트라는 거는 어떤 거였죠? 바로 이렇게 내 채널의 대문이라고 하실 수 있는 이 부분을 채널 아트라고 해요. 근데 여기에는 이 그림이 다 나왔죠. PC 화면에서 볼 때는 이렇게 나오지만 핸드폰 화면으로 볼 때는 더 작게 나오고요. 태블릿 PC로 볼 때는 또 나오는 모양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그 모양에 다 맞게 사이즈를 조절을 하셔야 되는데 이 사이즈 조절을 따로 하시지 않아도 되는 게 바로 이 템플릿이에요. 이 템플릿을 보면은 이 부분이, 여기 부분이 다 PC에선 이렇게 나오고 여기에 요 가운데는 이제 뭐 모바일에서 볼 때 나오고, 그래서 잘리지 않고 다 나올 수 있게 이미 이 이미지 사이즈가 다 자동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템플릿을 이용하는 게 굉장히 편리하다고 할 수 있죠. 자, 이번에는 다른 걸 해볼게요. 아까는 글씨만 바꿨잖아요. 근데 요번에는 한번 사진을 넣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걸 한번 해볼까요? 내 얼굴 사진이 이렇게 들어가죠. 이 템플릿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아까 보시면 이렇게 지금 제 얼굴 이렇게 화면에 나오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뒤에 배경이 없이 내 얼굴, 내 몸만 이렇게 사진에서 딱 따와야 돼요. 이런 걸 배경 제거 또는 누끼 따기라고도 하는데요. 자, 이거를 한 사진이 있어야겠죠. 이 배경 제거를 한 사진을 있어야지 여기다 넣을 수 있겠죠. 변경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거를 한번 배경 제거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배경 제거는 어디서 하냐면요, 이 리무브라는 사이트에서 해요. 근데 이게 PC에서만 되는 게 아니라 핸드폰에서도 가능합니다. 핸드폰에서도 리무브라는 거를 검색해 보시면은 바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쉬운 게 보이시면은 사진을 여기다 그냥 갖다 놓기만 하면은 자동으로 배경이 제거가 됩니다. 자, 제 사진을 하나 이렇게 그대로 그냥 끌고 와서 넣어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원본은요, 이렇게 뒤에 배경이 하얀 배경이 있는 사진인데요. 배경이 자동으로 제거가 돼서 제 몸, 얼굴만 여기만 남았어요. 자, 이걸 그대로 다운로드를 합니다. 다운로드를 하면은 지금 여기 저장이 되고 있죠. 그럼 이 다운로드된 사진을 가지고 우리가 다시 미리캔버스로 갈게요. 여기에 내 사진을 여기다 넣어야 하잖아요. 그럼 일단 이 업로드, 왼쪽에 템플릿 작업 공간 여기 쭈루룩 있죠. 여기서 업로드 부분을 클릭할게요. 내 파일을 업로드를 합니다. 내 파일 업로드해서 제가 조금 전에 이 배경 제거한 사진을 그대로 열어볼게요. 자, 업로드된 사진, 여기 이 사진을 그대로 클릭했더니 여기로 옮겨왔죠? 그럼 크기를 한번 이거랑 비슷하게 이렇게 바꿔볼게요. 이거랑 비슷하게 했죠? 그럼 이 뒤에 사진은 없애야겠죠? 이 뒤에 사진을 클릭해 볼게요. 얘를 여기다 놓고 맨 순서를 한번 뒤로 바꿔볼게요. 자, 얘가 앞으로 나왔네요. 얘를 우리는 없애면 되잖아요. 이 사진을 없앨 거잖아요. 이 사진은 자, 삭제. 삭제하고 제가 왔어요. 그 다음 뒤로 왔기 때문에 저절로 이거에 이거 보이시죠? 얘 뒤로 이렇게 가게 된 거예요. 그럼 여기 글씨를 바꿔볼게요. 뷰티 채널이 아니죠. 저는. 자, 이 글씨를 클릭합니다. 여기를 바꿔볼게요. 친절한, 자, 아리쌤.
이라고 채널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구독과 좋아요는 그대로 쓰고요. 요 밑에 뭐라고 뭐라 돼 있네요. 이거를 저는 지금 2021년에 생긴 뷰티 채널이 아니죠. 여기를 또 바꿔야겠죠. 친절한 아리쌤이라고 바꿔보겠습니다. 2021년에 생겼어요 라고 이제 카피라이팅 했습니다 라고 만들어진 거예요. 자, 이대로 그러면 다운로드를 받아볼게요. 자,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이렇게 하면 또 하나의 채널 아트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템플릿을 이용하는 방법은 내가 원하는 템플릿을 이렇게 선택을 한 후에 이 안에 있는 요소들을 글씨를 바꾸고 내 얼굴 사진을 바꾸고 내용만 변경을 하면 돼요. 순서 조금 만져주고요. 여기에서도 보시면 글씨만 조금 바꿨죠. 내용을. 그리고 이 크기 변경했고요. 그리고 이 순서, 앞뒤 순서만 변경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 두 가지를 만들어 봤습니다. 템플릿. 자, 이번에는 우리 템플릿에서 로고 그리고 프로필 로고라고 하죠. 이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 템플릿에 들어와서 전체가 아닌 웹용으로 볼게요. 웹에서 사용하는 템플릿입니다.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여기 왼쪽에 로고 프로필이라고 있죠. 이걸 클릭하면 우리가 쓸 수 있는 이렇게 여러 가지 프로필이나 로고로 대용해서 쓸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굉장히 여러 가지 많이 나오죠. 이 중에 이제 내가 원하는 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내 채널과 잘 맞는 거, 그리고 내가 사용하고 싶은 디자인을 한번 선택해 보시길 바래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근데 로고를 만들 때 우리 프로필 공간이 굉장히 작잖아요. 아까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글씨를 쓸 수 있는 이 공간이 작기 때문에 좀 글씨를 크게 만드는 게 저는 좀 좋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글씨가 너무 작은 것보다 내 채널명을 크게 드러내고 싶으면은 글씨가 조금 크게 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한번 글씨나 뭐 이런 걸 골라 보시면 되고요. 저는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이제 6글자를 쓰니까 친절한 아리쌤이라고 6글자를 쓰니까 여기에서 자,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이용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뭐 이런 캐릭터 같은 게 있으시면은 개인 브랜드 캐릭터 같은 거 있으시면 그런 캐릭터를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이 소개팅 대작전 이 부분을 바꿔볼게요. 자, 하나씩 바꿔야겠네요. 친, 자, 절, 한, 아, 리, 쌤. 자, 저는 글씨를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쉽게 쉽게 친절한 아리쌤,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강의, 디지털 튜터. 자, 이렇게 변경을 했는데요. 이대로 다운로드를 받아도 되겠죠. 하지만 또 우리가 한 가지 방법을 더 배워볼게요. 자, 여기 쭉 내려오시면 왼쪽에 테마라고 있어요. 이 테마를 누르면 현재 색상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추천 테마가 또 있네요. 이걸 한번 눌러볼까요? 이걸 그대로 눌러보면 자, 색깔이 변경됐죠. 또 다른 테마 색깔을 바꿔볼게요. 자, 어울리는 색깔, 내가 컬러 선택 잘 못한다 하시면은 이렇게 자, 이런 테마를 이용해서 바꿔보셔도 돼요. 이렇게 바꾸면 잘 이제 매칭이 되는 것들, 그런 걸로 자, 이렇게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자, 저는 그냥 이 첫 번째 색깔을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색깔 이대로 저는 다운로드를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자, 채널 우리 이 유튜브 썸네일 만들었죠? 썸네일 하나 만들어 봤고요. 이건 글씨만 텍스트만 변경했고요. 그 다음 채널 아트 만들어 봤습니다. 누끼 따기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우리 리무브, 이 리무브 사이트에 들어가서 배경 제거한 사진을 집어넣는 것. 그 다음 또 이렇게 글씨를 또 변경해가지고 로고 만들기도 한번 해봤습니다. 또 이외에 다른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진 그냥 넣는 거 있잖아요. 사진 넣는 것도 굉장히 간단해요. 우리 사진 넣는 거 다 똑같이 아까 그 업로드 했잖아요. 사진을 항상 이 미리캔버스에 업로드를 한 다음 사진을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이 사진이 있는 그림 있잖아요. 이렇게 배경, 이런 이 배경 있는 사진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이 배경 사진을 사용하는데 나는 내가 쓰려고 하는 사진과 다른 것을 사용하고 싶을 수 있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사진을 사용하려고 하면 이 업로드를 해가지고 사용을 하면 되고요. 그게 아니다, 나는 그냥 이 뒤에 있는 이 배경 사진만 받고 싶을 때는 여기 보시면 왼쪽에 사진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 사진에서 자, 이런 보시면 여기 굉장히 많은 사진들이 있어요. 이런 사진들을 사용하셔도 되고, 아, 여기에 내가 원하는 게 없다 하면 픽사베이에서 이렇게 보시면 자, 사진을 이런 식으로 이런 사진을 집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진으로 변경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아니면 뭐 해볼까요? 이 사진을 한번 해볼까요? 이 사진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그럼 이 사진을 그대로 크기를 늘려야겠죠? 크기를 크게 한 다음 얘를 어디로? 맨 뒷배경으로 뒤로 밀어야겠죠. 순서를 맨 뒤로 옮깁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진 변경이 됐습니다. 자, 이런 사진을 한다거나 아니면 또 그냥 일반 사진에서 이런 배경 사진 이런 걸 이용하셔도 되고요. 자, 만약에 내가 이용하고 싶은 사진이 어떻게 찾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검색을 해가지고 뭐 강의 사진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강의라고 검색했더니 강의와 관련된 여러 가지 사진들이 나오죠. 자, 이 사진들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픽사베이에서도 이 강의와 관련된 사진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면 또 요리를 검색해 볼까요? 요리를 검색했더니 이렇게 여러 가지 음식들이 있는 사진들 나오죠. 이 사진에서도 굉장히 여러 가지 사진들이 나옵니다. 이 미리캔버스가 좋은 게 무료라고 했잖아요. 이런 이미지들을 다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을 선택한 다음에는 항상 순서를, 지금 이거는 배경 사진이기 때문에 맨 뒤로 보내는 거예요. 맨 뒤로 보냈더니 아까 있던 사진이 나왔네요. 지금 보시면 얘가 더 맨 뒤로 갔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이 사진 안 쓸 거면 그냥 지우셔도 됩니다. 그럼 이렇게 내가 나중에 올렸던 사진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사진을 변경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자, 아까 만들었던 여기에서 이 사람이 아닌 내가 아니라 다른 사진을 넣고 싶다 했으면, 자, 요 부분에 지금 보시면 이런 사진, 이런 거 이렇게 얘를 넣으면 이런 사진 그냥 넣을 수 있는 거죠. 자, 사진 넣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런 건 지금 뒤에 배경이 없는 사진이고 얘는 지금 배경이 다 남아있는 사진이고, 보이시면은 얘 같은 경우도 보이시면 이렇게 뒷배경이 날아가 있는 사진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사진을 삽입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사진을 넣으려면 항상 내 파일 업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이 미리캔버스도 PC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모바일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모바일 앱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우리 핸드폰에서 네이버나 구글에서 미리캔버스를 검색하시면 채널이 나와요. 그 채널에서 들어가셔가지고 이용하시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내가 지금 이렇게 로그인해가지고 사용하고 있던, 내가 이렇게 작업하고 있던 것들이 그대로 다 모바일에서도 가능한 거예요. 다 여기 저장이 되니까요. 보시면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미리캔버스 처음에 들어가실 때, 자, 여기 workspace로 이동하기가 있어요. 이 workspace를 누르면 내가 그동안 작업했던 것들, 그것들이 쭉 나오거든요. 그럼 이 작업했던 것들을 PC에서도 이어서 사용할 수 있고, 아니면 모바일에서도 이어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내 디자인, 내 작업 공간에서 내가 그동안 했던 작업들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미리캔버스를 활용한 방법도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이 미리캔버스를 이용해서 채널 아트, 그리고 썸네일, 프로필, 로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는 거, 템플릿을 이용하는 방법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